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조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조 동생이에요. <laughs>
<laughs> 오늘은 샤이니가 리패키지 앨범 아틀란티스로 컴백을 하는 날인데요. 우리 같이 바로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간 그 셜록 같다. 땅땅땅땅 하는 거.
그러게.
어,
크라켄이야?
그러니까. 아, 태민이가 두 명이야.
더블 태민.
그러니까 행복도 더블로.
두 배로 좋아.
그러니까.
봐봐, 네일 했어, 네일.
어.
아이돌, 아이돌이다.
그러니까 아이돌 미소. <laughs>
천재 아이돌이다. 청량하다, 야.
되게 이거 오랜만에 돈콜미 때 완전 기강 빡 잡.
여름이다, 여름. 응.
어이구, <laughs> 어이구.
천재 아이돌이다.
그러니까.
아, 이게 포인트 안무인가 봐.
응. 어이구.
또 다리를 잘 쓰네.
그러니까.
아까 그 착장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거 라이브로 하면 빡세겠다, 다리 안무.
괜찮아, 샤이니니까 할 수 있어.
어이구. <laughs>
<laughs> 진짜 리얼 고소해야 된다, 저거는.
그러니까.
완전 쌍키를 잘 짰다, 안무를.
응, 응.
봐봐, 또 쌍키. 약간 아틀란티스 타러 가는 <gasps> 롯데월드 아틀란티스 그런 느낌.
오.
랩 찰지지요.
네.
얼굴 너무
얼굴 천재, 랩 천재.
나랑 결혼해줄 것도 아니면서 저런 얼굴 했기 때문에 고소합니다.
<laughs>
쟤도 고소합니다. <laughs> 귀걸이 너무 이쁜데? 옷을 왕자님처럼 입혔네, 둘 다.
그러니까.
넷 다. 근데 약간 태민이랑 기범이가 진짜 빡!
응.
왕자! 핑크! 글리터!
맞아.
프릴!
반짝반짝. <laughs> 오, 오, 야.
아, 귀걸이 진짜 이쁘다. 예. 아, 태민이 머리 묶은 거 너무 이쁘지 않니?
오우야. 쟨 저런 게 너무 잘, 후광 봐. <laughs>
뒷목 땡겨 지금. 약간 뷰 느낌이기도 하네, 금붕어 같은 게.
음. 아이고, 가창력.
진짜 약간 청량하지 않나요? 약간 스프라이트.
근데 스프라이트인데 안무는 개빡세고.
약간 좀 진한 스프라이트야.
<laughs> 응.
아, 너무 예뻐. 춤선 진짜 예쁘다. 날라다니네, 그냥.
음. 저렇게 심지어 옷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눈화장 진짜 예쁘다.
아, 뭐야, 비 왔어.
물 뿌려줬어.
거의 링딩동 때 그거 아니야, 물 뿌리는 거?
좀 더 길게 보여주지, 물 뿌려줘.
오.
<laughs>
약간 시작과 끝을 앉아서 하네.
어, 아, 끝 포즈가 시작 포즈랑 비슷한 것 같아.
수미상관 딱. 맞아. 약간 마을, 몰라?
아틀란티스 뭐야? 가게야?
약간 세계관 확정되는 그런 건가? 좋아요. 어떻게 봤나요? 기억나는 점이 있나요?
일단은 요번에도 스타일링이 어김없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약간, 되게 몽환적인 분위기? 약간, 왜냐면 색감도 되게 보색 잘 써가지고,
그치. 그치. 주황색이랑 청색의 그 대비가 너무 예뻤고.
되게 영화 같은 딱 그런 색감에다가 소재도, 소품도 되게 비현실적인 소품들 있잖아요. 막 불가사리, 사탕이니, 크라켄, 맞아, 문어다리니.
아까 크라켄.
옷이 두 개인 것 같던데 그 앞에 그 빨간색 파란색 있는 그 옷은 되게 좀 현실적인 그 마켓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 같고, 네, 왕자님 옷으로 바뀌면 아예 지하로 내려가서 심해 쪽에 바다에서.
되게, 컨셉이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샤이니는 항상 컨셉 장인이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Don't Call Me 때 좀 진짜 오랜만에 완전체로 돌아와서 진짜 세고 강렬하고 어둡고 막 샤이니가 지금 얘는 몇 년째 소년에서 남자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남자다. 이제 진짜 좀 이런 것도 할 줄 안다. 이런 걸 딱 보여주고 바로 다음에 또 이제 아이돌 얼굴 와 왕자 빠 프리 빠 하면서 이런 청량한 노래로 와가지고 샤이니의 스펙트럼이랑 샤이니의 색깔을 좀 더 확실히 보여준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그래서
샤이니 색깔 민트색? <laughs> 춤도 되게 빡세 보이는데 근데 점점 더 얘네들은 더 고난이도가 가는 것 같아.
그치. 근데 그걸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게 추니까 약간 이거를 따라할 수 있을까 <laughs> 싶다가 좀 근데 따라하면 절대 못하는.
그러니까 약간 되게 도전 과제 내주는 것 같아. 커버 댄스 해볼 테면 해봐라 약간 이런. 아니 그 왜 그런 말 있었잖아요.
맞아.
아 샤이니가 케이팝 가요계 기강잡으로 나왔다 이런 말도 있는데 진짜 정말 춤이 가면 갈수록 빡세지고 노래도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고 그리고 얼굴도 가면 갈수록 완전 빡세고 어우 네.
강을 잡았지. 또 잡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얼굴도 돼지가 됐죠, 지금. 근데 노래도 되게 약간 딱 여름, 봄, 여름 분위기? 약간 좀 청량, 스프라이트, 바다 이런 느낌인데 또 그 청량의 대명사인 View 때는 좀 약간 맑고 투명한 그런 좀 파란색, 민트색 바다 같은 느낌이었으면은 이거는 진짜 좀 심해.
음.
진짜 말 그대로 아틀란티스 좀 깊고 좀 남색의 그런 어두운 바다 느낌이어가지고 또 청량함의 다른 면모?
음.
근데 확실히 샤이니 하면 청량함이니까 진짜 장인같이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노래도 좋고 스타일링도 좋고 춤도 좋고 그렇습니다.
네, 어디 하나 빼놓을 데가 없네요.
샤이니가 완전체로 진짜 몇 년 만에 컴백을 했는데 또 완전체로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좀 이번 활동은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만큼 다 모든 걸 안겨주고 보낸다고 하면 너무 슬프잖아. 안겨주고 싶은 마음에 좀 제가 지금 얘 계정까지 털어가지고 스밍도 진짜 열심히 하고 할 예정이거든요. 투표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우리 이걸 보고 계시는 전 세계의 샤올 여러분들 꼭 동참을 해서 우리 애들한테 <laughs> what they deserve 한 거를 걔네가 받아야 마땅한 것들을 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틀란티스.
네, 뭐죠?
아, <laughs> 완전,
내가 만든 거 아니야.
그건, 아, 아니야, 태민이는 인정인데, 니는 안 돼.
태민이가 했어. 그건 인정? <laughs> 시끄러워.
<laughs> 니는 인정 아니야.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수록곡 듣고 스밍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조였습니다.
저 동생이었습니다.